네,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지난번에는 경쟁전 점수를 올리는 방법에만 이제 치중을 했다면 이번에는 경기에서 좀 더 쉽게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 점수를 올리려면 경기에서 승리를 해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붙는 것이 당연한데 어떻게 하면 승리를 더 쉽게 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일단 지난번 강좌 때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게임에서 승리를 하시려면 어, 팀과의 합이 맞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 합을 맞추려면 개개인의 실력이 출중해야 하거나 적어도 자신이 플레이하고 있는 영웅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경쟁전을 플레이할 때 중복되는 픽이 생길 수가 있어서 때때로는 자신이 원하는 픽을 하지 못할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하나의 영웅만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기보다는 여러가지 영웅에 익숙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저 알로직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모든 영웅들을 능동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그 중에서 숙련도가 높은 영웅은 맥크리, 리퍼, 트레이서, 자리아, 윈스턴, 정크랫, 아나, 루시우 이렇게 여덟 개 정도를 꼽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많은 영웅들을 다룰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영웅들은 어, 다, 잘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하면 잘 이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말씀드렸듯이 종종 자신이 가장 자신 있어 하는 픽을 고르지 못할 때 어쩔 수 없이 다른 픽을 해야 할 때가 언제인지 어, 잘 알아야 합니다. 팀원들의 프로필을 체크하는 것에 망설이지 마세요. 자신이 이기고 싶다면 팀원들의 능력이 어떠한지도 이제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프로필을 체크할 때 어, 특정 한 영웅에 비해서 다른 영웅들의 플레이 시간이 짧다 라는 것을 확인을 하셨다면 굳이 그 유저가 플레이하는 영웅을 뺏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유저가 못하는 영웅을 억지로 다루게 되면서 팀의 전력이 낮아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한 경우에는 자신이 자신 있어 하는 다른 영웅을 픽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most one 영웅을 사용하고 있는 유저가 정말 못한다면 그럴 때에는 아군을 욕이나 비하로 자극시키기보다는 정중하게 다음 리스폰 혹은 다음 라운드 때 픽을 교체하는 것이 어떻겠냐 라고 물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 서버의 특성상 좀 힘들 수도 있겠으나 경쟁전 유저들은 기본적으로 다 이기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정말 게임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면 교체를 해줍니다. 두 번째로는 아군을 자극하지 마라 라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오버워치는 일 대 십일이라는 말이 있겠습니까? 서로를 존중하는 것도 실력의 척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군이 아무리 못하더라도 위로를 해주던지 아, 뭐 위로까진 정말 못해주겠다 라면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팀원 여섯 명이서 전략을 잘 짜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궁 타이밍 빠졌으니 이번 아군들의 궁조합으로 뚫는다든지, 이 공방에서 짤 수 있는 전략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이제 또 다른 강좌에서 다룰 예정입니다만은 어, 팀과 소통하면서 플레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당연한 말이지만 팀 보이스를 할 때 입이 아프도록 브리핑을 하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팀의 다른 아군들이 뭐 조용하고 뭐 듣던 말던 브리핑은 신나게 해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어디에 누가 있다, 누구의 궁극기가 빠졌다, 우리 팀 누가 궁극기가 있다, 아실지 모르지만 탭키를 눌러서 아군들의 궁극기 여부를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확실히 해두셔야 되는 것은 오더와 브리핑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제가 강조해드리고 있는 것은 브리핑을 하라는 것이지 오더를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브리핑은 게임 자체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라고 이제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대신 궁극기를 조합하거나 손발을 맞춰야 할 때, 그럴 때는 이제 뭉쳐야 된다, 우리 지금 우리 팀 모여서 다 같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까지는 괜찮겠죠. 네, 지금까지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굉장히 큰 도움이 됐으면 싶습니다. 어, 이 영상을 통해서 모두 높이 높이 올라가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빠뜨리지 않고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